반갑습니다. 김봉중입니다. 긴장을 풀 겸 오늘도 제 사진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사진 잘 나왔다고 난립니다. 언젠가 우리 학장실에서 또 사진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 이게 칭찬 일변도인데 어느 분이 다 좋은데 하나가 마음에 안 든대요. 여러분 혹시 뭐가 마음에 안 든 줄 아십니까? 예? 우리 사학과 대학원생들은 이렇게 함부로 얘기를 합니다. 교수들. 어느 한 분이 손이 너무 두껍게 나왔대요. 손이 크게 나왔답니다. 그래서 우리 학장님이 듣고 있더니 우리 저 선생님은 테니스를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손목이 두꺼워진 것인데 뭐 어떠냐. 그래서 또 옆에 있던 아마 김혜미 선생님 같아요. 인문대 조교 선생님인데, 손이 크게 나오면 얼굴이 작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 얼굴이 작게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또 며칠 지나서 또 이게 또 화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강연은 좋다는 얘기는 별로 안 하고 자꾸 이게 사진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대요. 또 그 얘기가 나오니까 손이 좀 크게 나왔다 그러니까 그분이 대신 포토샵, 뽀샵을 하지 않은 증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실물하고 똑같지 않느냐 해서 굉장히 이게 칭찬을 해주시대요. 그래서 사진 하나도 이게 보는 사람에 따라 마음에 드는 것을 보는 것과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보는 것에 따라 상당히 차이가 있구나 생각을 해봤는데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시선과 역사를 보는 시선과 시각이 좋은 걸 보느냐 그렇지 않는 걸 보느냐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역사는 보는 시각 또 시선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강의 초에 제가 하고 싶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이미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 60분 정도는 꾸벅꾸벅 조시면서 편안하게 이제 얘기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 강의 때 제가 미국사를 공부하면서 세 가지 풀리지 않은 의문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많은 미국 사람들은 자기들의 땅이 Land of Liberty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게 어디서 왔으며 어떻게 굳어졌는가?
어떤 나라가 자기들의 국민들이 우리나라는 이런 가치가 있는 땅이요 하고 생각하는 나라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내가 볼 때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나라가 우리가 이런 땅이요 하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 쉽지 않아요. 근데 이 미국 사람들은 이게 예를 들어서 조지 부시 이라크 전쟁을 하면서도 liberty 때문에 싸운다고 그런 거예요. 이게 남용이 되든 오용이 되든 어떻든 간에 미국 사람들은 자기의 땅을 자유의 땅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게 역사 속에서 어떻게 굳어졌는가? 이게 첫 번째 제 의문이고, 두 번째는 1860년 링컨, 오늘의 주제가 링컨입니다. 그래서 링컨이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미국은 이제 비극이 시작이죠. 연방이 해체됩니다. 쪼개집니다. 그 당시 한 60만 명이 죽었는데 모르겠어요. 사망자 그 당시 60만 명이라면 지금 기준으로는 이제 훨씬 살상력이 무기가 개선이 됐기 때문에 아마 300만 명 정도 죽었지 않아 싶어요. 그게 어마어마한 살상극입니다. 그런데도 한 명도 전범에 회부되어서, 전범 재판소에 회부되어서 처형을 당하지 않습니다. 저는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은 깜짝 놀랐어요. 과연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럴 수가 있을까? 이게 바보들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아마 세계 근대사에서 가장 처절했던 동족 상잔의 이 내전, 남북전쟁 이후에 왜 이 청산이, 소위 말하는 이 냉혹한 역사적인 청산이 없었나. 그게 사실 지금도 의문이에요. 지금도 의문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45대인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대통령을 이렇게 이분법으로 분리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공한 대통령, 성공하지 않은 대통령, 혹은 실패한 대통령. 저는 그냥 제 책에서는 잘난 대통령, 못난 대통령으로 평이하게 서술을 했습니다. 근데요, 못난 대통령이 훨씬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미국 사람들은 미국의 민주주의, 미국의 제도, 미국의 가치 이런 것들이 대통령들의 리더십 때문에 다져졌다고 생각을 해요. 야, 이게 왜 그럴까? 미국에서 수업할 때 학생들에게 너희들이 존경하는 대통령 5명을 말해보라 혹은 적어보라 하면 쉽게 적습니다. 근데 10명 적어보라 하면 약간 시간이 걸려요. 15명 그냥 이름이라도 적어보라고 하면은 진짜 시간이 걸립니다. 못 적은 애들도 많아요. 20명 얘기하려면요, 날 셉니다. 우리식으로 컨닝하느라고 바빠요. 그러니까 아마도 우리처럼 학생들이 뭐 암기식 역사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이렇게 막 외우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확실히 이 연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미국에서 수업할 때 정말 자존심이 상하는 게 한국전쟁 얘기할 때 언제 일어나냐고 물어보면 1950년을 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자존심이 제가 덜 상한 이유는 미국이 1, 2차 세계대전을 참전하면서 이제 American Century, 그야말로 미국의 시대가 왔는데 거의 대부분 미국 학생들은 1차 세계대전에 언제 참전했는지, 2차 세계대전에 언제 참전했는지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베트남 전쟁 언제 참전했고 베트남 전쟁에서 언제 나왔냐 물어보면 사실 거의 대답 못해요. 거의 대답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나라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우리나라는 또 사실 연도는 고사하고 월 1일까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3.1절 알잖아요. 또 뭐가 있습니까? 4.19, 뭐 5.16, 8.15, 아, 그 전에 6.25가 있네요. 8.15 다 알아요. 근데 때로는 학생들이 연도를 몰라서 그러지 이 데이트는, 월, 일은 정확히 압니다. 아, 12.6은 잘 모르대요, 요즘 애들이. 12, 12도 모르는 애들이 가끔 있습니다. 더 재밌는 게 뭔 줄 아세요? 사학과생들 얘기하지 마세요. 더 재밌는 것은 6.25는 아는데 그 다음날 6.16은 몰라요. 이상하지 않아요? 6.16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 네, 제 생일입니다. 근데 제가 수업할 때나, 제가 수업할 때 이 조크를 많이 하는데, 다른 데 강의 가서 이 조크를 했는데 웃음이 커진 경우는 굉장히 이게 몰입도가 커요. 근데 웃음이 조금 이게 적으면은 이게 팔짱 끼고 얼마나 잘한가 보자 그런 분위기에서 안 좋습니다. 6월 26일은 음력으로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제 고민은 이게 잘난 대통령보다는 못난 대통령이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미국 사람들은 그들의 대통령을 이렇게 신화화시키는가, 이게 저희 의문인데 이 세 가지 의문에 접근하는 공통분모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링컨이에요. 그래서 오늘 링컨 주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제 그리고 또 그 마지막 주제, 토크쇼 하기 전에 이 두 가지도 이래저래 직간접적으로 이게 중첩이 되지만 링컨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링컨 전공자는 아닙니다. 근데 이게 이제 빠지다 보니까 자꾸 링컨 관계된 영화를 보고 다큐멘터리를 보고 책을 보고 새로운 논문이 있는가를 자꾸 읽게 되네요.